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셨사오니 이 시간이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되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중국의 고전에 보면 재미난 우화 하나가 있습니다. 중국의 기주라는 지방에 둘레가 칠백 리나 되는 아주 큰 태영산과 왕옥산이라는 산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산 곁에 우공이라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마을 사람들이 날마다 아, 산 때문에 장에 가기 어렵다, 아들네 집에 가기 어렵다, 그런 소리를 듣고 살았어요. 어느 날 그가 온 식구들을 부르니까 수십 명이 되는 가족이 모였어요. 야, 우리가 이 산이 동네 사람들이 다 불편하다고 하니까 이 산을 없애자. 다들 기가 막혔지만 어른이 하는 얘기니까 따라서 그러지요. 일 년에 두 번씩 날짜를 정해서 모든 마차를 동원해서 거기에다가 산의 흙을 퍼서 바다에 가서 버리고 오자. 그래서 그 날을 잡았습니다. 온 집안에 모여서 수십 명이 수십 대의 수레를 가지고 이제 산을 퍼서 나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공의 친구가 우공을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보게, 당신 정신이 있나? 아니, 당신네 식구가 일 년에 두 번 이 산을 퍼서 바다에 버린다고 그래서 이 산이 없어지겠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사실 상식적인 사람이면 능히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 오늘날은 중장비가 많아서 포크레인과 뭐 이런 것을 동원해도 둘레가 칠백 리면 이백팔십 킬로미터, 제가 보면 지리산보다 더 큰 그런 산인데 그걸 어떻게 퍼서 움직이겠어요? 그랬더니 우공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보게, 어리석은 건 자네일세. 산이 뭐 변하나? 오히려 비에 조금씩 깎이지. 그런데 우리 집안 식구들은 아마 이제 수백, 수천, 수만, 수십만 명 그렇게 늘어날 걸세. 우리가 일 년에 두 번만 온 사람이 하면 나 때는 안 되지만, 내 자식 때는 안 되지만 내 후손들에게 있어서는 이 산이 없어질 거야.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산신령이 우공이 하는 얘기를 들어서 보니까 이게 겁나는 거야. 똑똑하니까 산신령은. 그래가지고 옥황상제한테 얘기를 했다. 우공이란 저 노인이 저게 지금 이 산을 없앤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 옥황상제도 보고서 고개를 끄덕이고 그러면 내가 옮겨주마. 그래서 기주 땅에 있는 대영산과 황옥산을 딴 곳으로 옮겨서 기주가 그렇게 평야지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전설 따라 삼천리예요. 우공의 믿음이 대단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셨어요. 근데 마침 그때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와서 우리 아이를 좀 고쳐달라고. 그 이 제자들이 그냥 막 난리를 칩니다. 뭘 어떻게 했나 몰라. 그래서 막 열심히 막 그 아이를 고치려고 했는데 못 고쳤어요. 십사 절에 가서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서기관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이렇게 표현했는데 점잖게 한 거지. 서기관들이 뭐라고 힐난한 거지. 야, 니들 뭐 병 고친다더니 <laughs> 병도 못 고치네? 막 이렇게 비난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망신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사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하나님의 자녀다운 능력을 잃어버려서 우리가 얼마나 초라할 때가 많아요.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모든 문제에서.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제자들이 옛날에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 이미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받은 적이 있어요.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 가서 보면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권세를 받은 적이 있어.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았던 적도 있어. 언제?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귀신, 아, 육 장 십이 절에 가서 보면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그래서 쫓아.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고 이제 귀신을 쫓아내며라고 그랬어요. 귀신을 쫓아낸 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안 되는 거야. 얼마나 답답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가지고 옛날엔 기도하고 부르짖었더니 응답도 받고 기쁨도 있었는데, 아, 요즘은 뭐 믿음이 없는 것 같고 시원찮은 것 같고 그게 뭐 삶의 능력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제가 오래전에 심방을 하는 중에 잠깐 사람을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서 길에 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보세요. 양복을 딱 입고 옆에 성경책을 딱 낀 사람이 서 있으니까 누가 봐도 목사 같잖아. 근데 한 술을 약간 취한 것 같은 친구가 슬금슬금 걸어오더니 나와 눈이 딱 마주쳤어. 난 뭐 사람이 하나 걸어오니까 눈을 이렇게 쳐다봤지. 마주쳤더니 이 친구가 뭐가 캥기는지 나한테 다가오더니 목사님이세요? 그래요. 뭐 나 정림교회 목사라고. 그랬더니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저도 옛날에는 집사였습니다. 아, 지가 자백을 하더라 갑자기. 제가 교회에서 회개도 받습니다. 교회에서 회개 받으면 그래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모양이 꼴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더니 막 하더라고. <laughs> 제가 한참 그 친구를 쳐다보면서 저분도 옛날엔 열심히 있었을 텐데 뭘 잃어버렸어요? 믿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저는요, 목사님만 보면, 목사님들만 보면 큰 죄를 지은 것 같아서 도망을 칩니다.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능력을 잃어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된 거지. 오늘 그런 우리를 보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십구 절에서 그렇게 말하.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된 것, 우리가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는데 볼품없이 된 이유가 뭐냐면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담대함과 용기와 믿음이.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서 보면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라사대 너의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런 삶의 모습은 믿음이 적어져서, 믿음이 없어져서. 왜 그럴까요? 믿음은 어디요? 아니, 능력은 어디요? 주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능력이 없어요. 이 자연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우리한테는 없어요. 그런데 그 능력이 누구에 있어요? 우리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으시면서 그들에게 뭐예요? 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실력이 있어서 옛날에 귀신을 내어쫓고 정말 그렇게 열심히 일했고 그렇게 열심히 사역한 것이라고 착각하면 그 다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능력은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선배 목사님들이 저한테 늘 하던 말씀이, 야, 목회는 말이야, 목회를 성공하려면 능력을 받아야 돼. 그래서 물어봤어요. 능력은 그럼 어떻게 받습니까? 그랬더니, 야, 기도하고 받아야지. 산기도도 하고 금식기도도 하고 철야기도도 하고 그렇게 해야 능력을 받는다. 그래서 저도 산기도회 가 산에도 자주 가서 산기도도 하고 철야도 하고 금식도 해보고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모세처럼 정말 기적의 능력을 허락해달라. 엘리야와 엘리세처럼 정말 그런 놀라운 능력을 내게 허락해달라고. 근데 뭔가 능력이 오는 것 같지가 않아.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땐 뭔가 막 충만한 것 같은데 내려오면 또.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내가 가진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감당이 되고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신기해요. 그냥 나는 기도해 줬는데 질병이 고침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그 일이 쉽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교회가 오십구 주년을 맞이하는 날이 오늘이에요. 지방에서, 그때는 충남 지방이거든요. 다 교회가 작아서 충남 지방에서 교회로 허락을 받은 게 삼월 십일일. 그래서 오늘 주일을 오십구 주년으로 우리가 정하고 지내고 있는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교회를 져야 되는데 우리가 십억은 그때 있어야 되는데 일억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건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해요. 어떻게 열 배가 뻥튀기 되냐고. 그런데 그 일이 그냥 이루어졌어요. 그게 만약 내 능력이었다면 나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 내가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어떻게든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능력이 있어지기를 간구하는 그런 시간 시간에 하나님이 큰 능력을 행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거예요. 우리 비전센터를 질 때 이억밖에 없었어요. 근데 저게 삼십억이 넘는 공사인데 우리 힘으로는 안 돼. 계산은 안 돼. 그런데 그 일이 이루어졌어요. 이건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만약 내가 할 수 있었다면 그거는 한다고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은 뭐냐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함께 주옵소서. 주님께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 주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님을 믿으면 그 능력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능력이 없지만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믿음을 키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능력은 믿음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녀는 뭐냐면 아버지의 것을 마음껏 살 수 있는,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자녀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 집에 우리 아들이 오면서 야, 우리 여기 아버지 집이야 이러지 않는다니까. 우리 집이야 이러고 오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믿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가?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재미난 사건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게 뭐냐면 혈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자가 물이 틈에 섞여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내가 고침받겠다. 그리고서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서 고침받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갑자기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아시고. 아니, 뭐 능력이 막 들어왔다 나갔다 그래요? 표현한 거예요. 주님의 능력이 어떤 여인에게 전달된 것을 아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달되는 그 통로가 뭐였냐? 이 여인이 주님의 옷만 만져도 내가 고침받을 수 있다는 이 믿음이 주님의 능력을 끌어다녀 그에게 임하는 역사를 만들어냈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어떻게 해요? 건강할지어다. 믿음이 고친 거예요. 믿음이 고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능력은 믿음을 통해서 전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해요. 근데 그 능력이 누구를 통해서? 나의 믿음을 통해서 내게 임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전에 아마 티비를 보시면 기억나는 게 있을 거예요. 리비아의 그 사막의 어린아이들이 막 물을 막 머리다 쏟으면서 막 기뻐하는 장면이지요. 그 리비아의 대수로를 우리나라 동아건설이 십이 년 동안 수고해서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직경이 사 미터래요. 사 미터. 파이프. 그러니까 하루에 백, 백만 톤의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놀라운, 그러면서 막 아이들이 사막에서 그렇게 기뻐하고 막 목욕을 하고 샤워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그래. 하늘에는 풍성한 축복의 물이 있고 축복의 선물이 있는데 그걸 우리의 믿음의 파이프가 이렇게 쫙 꺼내서 막혔으면 어떻게 해요? 암만 해도 쫄쫄쫄쫄인데 사 미터나 되는 직경이라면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성경 곳곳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는 자들에게 내 믿음이 크도다. 그러세요. 믿음의 크기야. 믿음이 크도다. 그래서 믿음의 크기가요, 우리의 인생의 삶을 결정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에게 이런 큰 믿음이 어떻게 있어지느냐는 거예요. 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런다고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딱 대답해 주세요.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그렇게 막 몸부림치고 막 아마 별짓을 다해서 고쳐보려고 애썼을 거예요. 난리를 가지고 뭐 어떻게 했는지 몰라. 내가 과거에 이렇게 했으니까 고쳤지 내가. 그리고선 가가지고 머리를 딱 치면서 그냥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그랬는데 병이 나을지어다 그랬는데 안 나. 얼마나 해. 근데 주님이 딱 한마디야. 주님, 우리는요 별거 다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구 절에 기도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표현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기도로 너의 믿음의 통로를 넓혀놓지 아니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내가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통로가 넓어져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것이 정말 하루에 백만 톤의 물이 공급되는 리비아 그 파이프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물줄기가 그렇게 흘러갈 수 있게 하는 믿음이 있어야 역사가 있고 삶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오늘 본문의 얘기가 나와요. 이십이 절에 보면 아이의 아버지가 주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간청을 들은 예수님께서 잠시 이 아이의 아버지를 향해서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이 아이의 아버지가 빨리 알아차립니다. 내가 믿음이 없구나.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줘. 믿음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런데 자기를 생각해 보니까 내가 믿음이 없는 거구나. 그러니 어떻게 기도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 기도가, 이 간구가, 이 부르짖음이 이 아이를 고치는 통로가 된 거지요. 여러분, 기도라는 건 뭐냐면 그저 시간을 때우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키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적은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믿음은 우리의 기도라는 시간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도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그 믿음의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날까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뭐예요? 분주하게 만드는 거야. 기도하지 못하게. 기도하면 또 나와서 뭐 하는 거예요? 잡념에 빠지게 만들어요. 기껏 나왔는데 졸다 가시는 분이 있어요. 믿음의 크기를 키우는 게 기도예요. 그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믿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여러분, 빌립이 오천 명을 먹여라 그랬으면 우공 정도 되면 그랬을 거야. 뭐 어떻게 되겠지. 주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빌립은 그게 아니야. 아이고, 삼백 데나리온. 이게 한 일당을 십만 원으로 치면 삼천만 원이고요. 일당을 십오만 원으로 치면 사천오백만 원이에요. 이 정도는 있어야 오천 명 먹이지. 예수님, 이게 뭐예요? 주님의 능력은 안중에 없는 거야. 그래서 내 계산과 내 경험과 내 지식이 작동하는 거야. 그럼 역사가 없는 거예요. 기적이 없는 거지요. 믿어지지 않았으니까 빌립은 그랬던 거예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기도로 믿음을 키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믿음을, 큰 믿음을 가져야 되는. 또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하, 옛날에는 내가 뭐 뜨거웠는데 가슴이 뜨겁고 뭐 신앙생활이 좀 열정이 있었는데 아, 요즘은 안 그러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 하나님, 내가 아는데 아, 믿음의 열정이 없어졌어요. 하나님, 믿음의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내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간절한 간구가 있어요. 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능력은 기도 외에는 안 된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건 뭐냐면 정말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는 이 기도를 회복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그래서 큰 믿음을 갖지 않으면 역사가 안 일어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길 원하세요. 세상에서 당당하고 풍성하고 복 있는 자로 살아서 이삭처럼 사람들이 와서 하, 당신 보니까 하나님의 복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살아가길 원하세요. 능력 있는 삶을 살길 원하신다니까요. 그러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해요. 근데 그 믿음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믿음 없는 걸 좀 용서하시고 내가 믿음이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크기를 키움으로 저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능력을 회복하고 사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